카메라 없어도 브이로그 가능해진 이유. Ulanzi 접이식 맥세이프 마운트. 접이식의 혁신, FALCAM과 함께 경험해보세요. 휴대폰을 찍는 중간에 어디에 안전하게 둘 곳이 없으셨나요? 복잡하고 불편한 순간은 이제 그만. Ulanzi FALCAM의 접이식 마그네틱 휴대폰 거치대는 N52 초간격 자석으로 휴대폰을 확실하게 고정해줍니다. 어디서든지 부드럽게 촬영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사진 및 비디오 작가에게 필수 아이템인데요. 이중 회전 샤프트 기술 덕분에 뛰어난 조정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FALCAM 케이지와의 쉬운 호환성을 극찬하며 간단한 장착과 분리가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이제 창작 활동을 Ulanzi FALCAM과 함께 더욱 자유롭게 즐기세요. 여러분, 매번 스마트폰 홀더에 폰을 고정할 때마다 불편함을 느끼셨나요? Ulanzi O-lock Arca 전화 홀더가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. 마그네틱 맥세이프와 퀵릴리스 전화 클램프 덕분에 손쉽게 폰을 고정할 수 있고 탈부착도 엄청 빠릅니다. 다양한 상황에서 폰을 바로 사용할 수 있고 안전한 고정도 보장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 본 분들은 간편한 사용과 빠른 탈부착 기능이 특히 유용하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. Ulanzi O-lock Arca로 스트레스를 덜어보세요. 여러분께 휴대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Ulanzi MA30 스마트폰 삼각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기존 삼각대가 휴대성이 부족하거나 특정 모델하고만 맞아서 불편하셨나요? 그럼 이 제품을 주목해주세요. Ulanzi MA30은 카라비너 장착 덕분에 뛰어난 휴대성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부터 15까지 양면 자석으로 다양한 스마트폰 모델과 호환이 되어 정말 편리합니다. 비디오 촬영할 때 흔들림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사용자 후기를 보면 자력이 강해서 안정적이고 카라비너 덕분에 휴대가 정말 편리하다고 하네요. 맥세이프 케이스와도 잘 붙고요. 각도 조절이 쉬워서 다양한 촬영이 가능합니다. Ulanzi MA30으로 더욱 편리한 촬영 경험을 만끽해보세요. 이 제품은 휴대성과 안정성의 완벽한 조합을 제공합니다.